당신의 선택이 진정한 자유일까? 가족의 어둠 속 진실이 드러났다. 자유의지 진정한 선택인가? 우리는 매일 여러 가지 선택을 하며 살아갑니다. 이런 선택들이 정말로 우리의 자유의지에 따라 이루어지는 것인지 의심해 본 적이 있나요? 과연 우리가 내리는 결정들이 진정 우리의 선택일까요? 아니면 무의식적으로 타인의 영향을 받고 있는 것일까요? 조직 스토킹의 불길한 진실. 최근 조직 스토킹이라는 용어가 점점 더 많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는 개인이 지속적인 괴롭힘을 당하는 상황을 의미하며 그 피해자는 종종 주변의 낯선 사람들뿐만 아니라 가족, 친구, 동료들에게도 그 피해를 경험하게 됩니다. 피해자는 특정한 불쾌한 말을 듣거나 조롱하는 웃음을 듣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괴롭힘을 당합니다. 이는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으며 심지어 아이들조차 이러한 행동을 하는 경우가 빈번해지고 있습니다. 피해자가 자주 목격하는 장면 중 하나는 거리에서 또는 공원 내에서 자신을 향해 죽어 라고 외치는 소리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수 있습니다. 나아가 아랫집 또는 윗집에서는 특수한 장비를 통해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고 있습니다. 피해자의 고통. 이런 상황 속에서 피해자는 분명한 심리적, 신체적 고통을 겪습니다. 매일 괴롭힘을 경험하면서 피해자는 쇠약해지고 감정적으로 고갈됩니다. 반복적인 불쾌한 경험은 심리적 상처를 남기며 이는 결국 신체적 건강 문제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특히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는 피해자는 더욱 심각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이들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에 대한 통제를 잃고 불안과 공포 속에 살아갑니다. 이러한 기술들이 자유의지를 무너뜨릴 수 있음을 명확히 인식해야 합니다. 가해자 또 다른 피해자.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도 단순히 악의적인 행위자라기보다는 자신도 모르게 조종당하는 피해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